네, 저희 아미티에 가디건 제가 어제 울코스로 세탁기로 돌렸거든요. 그랬더니 좀 이런데 실선 부분이 조금 실이 차 올라가지고 조금 더 구멍이 크게 나지 않아 가지고 이런 데가 그냥 더 자연스러워졌습니다. 원래 이 모양인데요. 그렇게 많이 <laughs> 이상하진 않은 것 같아요. 네, 그냥 이것도 하나의 무늬라고 생각하고 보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제가 너무 이렇게 오그라들어 있었거든요. 근데 제 예상대로 이 몸통 부분이 세탁 후에 수축을 해줘가지고 얘가 딱 맞게 됐어요, 지금. 그래서 제가 코스를 잘 조절을 한 것 같아요. 이렇게, 이거 조금 약간 짧은데요. 그래도 이게 세탁 전보다는 훨씬 좋아졌습니다. 저는 블로킹 매트가 없어가지고 블로킹 매트 없이 그냥 이렇게 바닥 건조를 해줬고요. 지금 하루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약간 축축합니다. 지금 날씨 비가 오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잘 안 말라요. 이게 저는 울실로 떴고요. 면실 아니고 울실로 떴고요. 이게 캐시 15% 니트 컨테이너에 캐시 15% 들어가 있는 실로 저는 이거 몇 겹이지? 4겹. 몇 수인지 모르겠어요. 4겹으로 했고요. 여기 버블을 조금 빼주라고 했는데 이게 뒤로 가 있거든요. 버블이. 이렇게 보면요. 뒤로 가 있는 버블들이 있어요. 요거를 이제 건조할 때 빼주라고 했는데요. 저는 그냥 이렇게 그냥 속으로 들어가도 그냥 자연스럽게 예쁜 거예요. 제가 워낙 이렇게 볼록볼록한 걸 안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 버블 모양도 지금 그냥 자연스러워서 너무너무 괜찮습니다. 이 부분에도 원래 버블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조금 약하게 넣어줘가지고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<laughs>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이게 살짝 뭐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 이거 되게 아미티에 실수를 엄청 많이 했는데도 그냥 저냥 봐줄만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일단 저는 실을 좀 저렴한 실을 썼기 때문에 그냥 실수해도 그냥 잘 넘어갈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. 근데 만약에 이 실이 약간 고가의 실이었다면 제가 몇 번 떴다 풀렀다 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냥 이렇게 저렴한 실을 쓰다 보니 그냥 흐린 눈을 되게 잘해요. <laughs> 그냥 대충 대충 떠도 별로 스트레스를 안 받아요. 그리고 이 부분에가 진짜 티가 좀 자세히 보면 많이 나거든요. 이게 좀 여기서 여기까지 끝까지 와줘야 돼요. 이 선이. 근데 여기는 여기 오다가 말았어요. 여기서 끝났거든요. 근데도 이렇게 멀리서 보면 그렇게 크게 티가 나지 않아요. 그리고 제가 이거 변형한 부분은 이 부분에 저는 그냥 이거 메리야스뜨기를 요만큼 더 떠줬어요. 길이가 너무 짧게 나와가지고 여기를 조금 더 떠줘가지고 했더니 그래 그나마 괜찮았어요. 괜찮고 지금 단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얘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제가 되게 막 고민이 돼가지고 이거 둘 중에 어떤 거 할까 고민이 돼가지고 이렇게 해놓고서는 이제 그냥 1시간 정도 냅두고 그냥 지나가면서 이렇게 봤어요. 한번 봤다가 또 다른 일 하다가 집안일 하다가 뭐 설거지 하다가 또 한번 와서 보고 어떤 게 느낌이 괜찮지? 또 다른 거 뭐 빨래 좀 개고 나서 또 이렇게 지나가다 또 보고 어떤 게 괜찮지? 이렇게 또 보고 그랬더니 제 눈에는 얘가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얘로 달아줄 겁니다. 이거는 제가 바늘 이야기에서 사놨던 단추고요. 이거는 다행히 딱 5개네요. 아, 얘는 6개네요. 딱 5개이고 얘가 21mm예요. 21mm이고 얘 이름이 밀티? 뿔단추인데요. 뿔단추인데 밀티 단추? 이렇게 써있네요. 그래가지고 이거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저 딱 5개 단추구멍 내줘가지고 네, 그리고 요거 왠지 되게 잘 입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이 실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제가 요것을 시작했습니다. 유월의 솔님의 로즈레이스 가디건. 이건 my size고요. 이분의 도안을 저는 처음 샀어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 도안이 레이블리에 있는 줄 알고 레이블리에서 엄청 검색을 했어요. 로즈 레이스라고 해가지고. 근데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네이버에다 검색을 했어요. 이 로즈 레이스 가디건이라고 한글로 검색을 했더니 유월의 솔님의 도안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에 보니까 패키지로도 파시는 분이 있더라고요. 그게 자꾸 떠가지고 나는 패키지로 사지 않을 건데 그러면 어떡하지? 도안만 따로 안 파나? 하고서는 보니까 제가 유월의 솔이라고 이제 그 다음에 검색을 이제 유월의 솔로 했어요. 처음에는 로즈 레이스로 검색을 했더니 그 패키지만 나와가지고 유월의 솔 이렇게 검색을 했어요. 그랬더니 이분의 그 판매 사이트로 접속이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거기 들어가서 이제 보니까 이분의 도안을 이제 몇 개 볼 수가 있었고, 이게 my size랑 아기 그냥 my size 아니고 그냥 이렇게만 있는 게 있는데 그거는 아이들 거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헷갈렸는데 요거 my size가 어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요걸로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. 구매를 해가지고 또 다운받는 과정에서 또 약간 헤맸어요. <laughs> 이게 입금을 하고 나서 이제 보통 저의 메일로 보내주시거나 그랬었거든요. 국내 작가님들은 그랬는데 이분 거는 이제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메일에 들어가서 도안을 다운받으려고 보니까 메일에 그 도안이 있는 게 아니고요. 거기에 이제 이렇게 링크가 약간 있어요. 여기 들어가 가지고 도안 판매 쪽으로 가면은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돼 있는데요. 거기 메일 온 거에서 거기 도안 판매 쪽에만 이렇게 살짝 밑줄이 있어요. 아니야, 색깔이 달랐던가? 그래가지고 그거를 클릭을 해보니까는, 터치를 핸드폰으로 했으니까요. 저는 터치를 해보니까 바로 요 다운받을 수 있는 곳으로 넘어가더라고요. 그런 다음에 이제 거기다 주문번호를 넣어야 돼요. 근데 제가 주문번호를 외우지를 못해요. <laughs> 너무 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막 적어가지고 그걸 이제 다 이렇게 하나씩 쳐가지고 들어갔는데 자꾸 아니라고 나오는 거예요. 보니까 제가 숫자 하나를 빼먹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다시 막 비교를 하면서 이제 그 숫자를 잘 입력을 하고서는 한 두 번, 세 번 걸렸어요. <laughs> 딱 하니까는 도안을 다운받을 수 있게 이제 딱 접속이 돼가지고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<laughs> 해가지고 이거 다운받는데 진짜 좀 오래 걸렸습니다. 이 단추 걱정이 없는 게 제가 알리에서 단추를 진짜 많이 사놨거든요. 그래가지고 단추 걱정이 없습니다. 저는 이제 작은 사이즈부터 큰 사이즈까지 이제 세일하는 거를 조금씩 사놔가지고요. 그리고 요즘도 들어가서 보고 있어요. 알리에서 이제 단추라고 검색을 해가지고 약간 세일하는 품목의 것을 이제 그때그때 세일이 다르니까요. 할인하는 걸로 해가지고 담아놨다가 <laughs> 구매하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그게 저한테는 꽤 재밌더라고요. <laughs> 그 재미가 요즘 솔솔합니다. 네, 그래가지고 그렇게 그 배송비가 저렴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 실을 저는 그 구름실을 제가 이 색을 한 콘을 더 샀거든요. 저번에 저희 엄마 거 티셔츠, 반팔 티셔츠 떠드리고 나서 그건 작년에 샀던 거고요. 이거는 올해 산 거거든요. 솜솜뜨개 구름실이에요. 구름실은 여기가 조금 이렇게 굵었다가 얇았다가 이게 크게 차이는 없고요. 살짝 굵었다가 얇았다가 이런 게 구름 몽글몽글한 느낌? 여기도 살짝 굵었다 이런 느낌이에요. 그런데 뭐 편물을 봐서는 크게 차이는 없어요. 이게 몽글몽글한 느낌이 크게 차이는 없고요. 이렇게 봤을 때 한 요 정도 느낌이에요. 이게 저는 아미티에 뜰 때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마커를 안 걸고 해가지고 진짜 많이 틀렸거든요. 근데 요번에는 이제 잘 뜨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마커를 걸어주면서 했고요. 이거는 요거 떴던 실, 울실 한 겹을 합사를 했어요. 얘가 너무 얇은 거예요. 제가 작년에 사놨던 거는 올해 뜬 거, 엄마 거 뜬 거는 또 똑같은 구름실인데 좀 그게 더 굵어요. 근데 얘는 좀 얇은 편이더라고요. 조금 차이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얘 한 겹으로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요거 떴던 실 한 겹, 얘는 4겹으로 뜬 거거든요. 4겹으로 4.5mm 뜬 거거든요. 근데 지금 이거는 지금 4mm고 여기는 3.5mm고 여기는 4mm예요. 그래가지고 저한테 있는 히야히야 바늘이랑, 히야히야 바늘이 진짜 면실 뜰 때 좋아요. 면실이 이게 뜰 때 미끄러지거든요. 이게 슈르르륵 이게 좀 슈르르륵 이렇게 여기서 이제 실들이 좀 그냥 빠져요. 빠지는 느낌인데요. 이거는 면실을 좀 잡아줘요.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게 잡아줘요. 히야히야 바늘은, 밤부 바늘은. 그래가지고 면실 뜰 때 진짜 편해요. 그래서 얘 한 겹, 얘 한 겹 해가지고 지금 요만큼 떴거든요. 근데 이게 뛰기 저는 모양이 어려울까봐 되게 걱정을 했어요. 근데 생각보다 많이 어렵진 않아요. 그리고 얘가 저는 울실을 한 겹을 넣기 때문에 얘가 세탁을 하면 조금 차올라서 이것처럼 조금 차올라서 조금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울실을 한 겹 넣기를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이거 사이즈는 지금 저는 M 사이즈 세 번째 사이즈인가? 그 M 사이즈로 뜨고 있어요. 처음에 이제 두 번째 사이즈 S 사이즈를 뜨다가 고무단은요. 뜨다가 보니까 너무 사이즈가 작아 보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해가지고 여기 <laughs> 고무단까지는 이제 그렇게 뜨다가 다시 프로슈 하기 싫어가지고요. 그냥 진행은 했는데요. 이제 여기는 M 사이즈로 제가 코스를 조금 늘려가지고 M1L로 조금 늘려가지고 얘는 여기부터는 이제 그 M 사이즈로 뜨고 있습니다.
그래가지고 이건 뒷판이고요. 뒷판 먼저 시작을 하고, 이거 유월의 솔은 bottom-up이에요. Bottom-up이고 여기 조각조각해서 이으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이거 바느질 하는 게 그 와플 가디건 뜰 때도 그렇고 바느질 하는 게 저는 그냥 할만해요. <laughs> 막 엄청 싫거나 이것도 아니고 그냥 저냥 저는 할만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bottom-up으로 뜨는 게 핏이 진짜 이쁘게 나오긴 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뭐 걱정이나 두려움, 뭐 bottom-up에 대한 두려움 이런 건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조금 쉽게 쉽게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. 캐스트온 할 때. 그리고 이 끝에 부분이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마무리가 되거든요. 근데 이거를 배울 수 있다는 거. <laughs> 저는 도안을 하나를 떴을 때 뭔가 한 가지나 두 가지 정도 배웠을 때 되게 저는 성취감이 더 높거든요. 그런데 얘는 이제 다 떴을 때 이 부분을 배울 수 있다는 거. 이거가 되게 저는 되게 기대가 돼가지고 지금 이건 마지막에 이걸 해주잖아요. 이거 마지막에 이거 해줄 거를 막 기대를 하면서 지금 열심히 뜨고 있거든요. 그리고 이걸 뜨면서 이제 어제 김뜨개님께서 그 퍼프 소매 있는 거 도안을 어제 보여주시는 영상을 제가 봤거든요. 어제 올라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퍼프 소매의 끝에 마무리하는 거, 그 부분도 되게 배우고 싶은 거예요. 그런 옷을 입고 싶다기보다는요, 퍼프 소매를 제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 소매의 기법이 너무 배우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것도 배워야 되겠는데. 그리고 그게 끝 마무리가 피코뜨기 해가지고 이렇게 걔도 이렇게 둥글둥글인데 조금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<laughs> 그렇게 돼 있는 피코뜨기도 제가 한 번도 안 떠봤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것도 도안이 이제 좀 있으면 나온다고 오픈하신다고 하셨어요. 그래가지고 그것도 도안이 나오면은 그거 배우고 싶어서 뜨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것도 나오면은 이제 그 도안 판매 따로 하시고 또 함께 뜨기 영상도 올려주신다고 했거든요. 근데 저는 함께 뜨기 영상으로 할 것 같아요. 저번에 그 조끼 아이물 그 아람베스트 그것도 저는 도안 사지 않고 그냥 <laughs> 그렇게 그 영상 보고 떴거든요. 그랬는데 요번에도 영상으로 뜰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거는 또 그 실은 그 낙양무사의 바당실이라고 하셨는데요. 저는 그냥 집에 있는 실 파먹기로 <laughs> 네, 지금 실 파먹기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아, 얘는 샀구나. 얘는 샀는데요. 이거 여름실이 몇 가지가 궁금해서 요번에 사게 됐는데요. 그 여름실은 요거까지만 사고 이제 그만 사려고 해요. 그래가지고 그 김뜨개님의 그 조끼는 그냥 색깔 마음에 드는 걸로 집에 있는 울실로 그냥 뜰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는 기법이 배우고 싶어서 뜨는 거라서 그냥 울실 면실 이렇게 생각 안 하고 그냥 뜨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집에 지금 옷 정리를 며칠 전에 하다 보니까요, 뜨개 옷이 엄청 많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저 뜨개 옷 다 어떡하지? 막 제가 잘 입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요. 그냥 저냥 이제 그걸 보면서 뿌듯하긴 해요. 그래가지고 막 조만간 뭐 그거를 버려야 되거나 누굴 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없어요. 제가 뜬 거라 되게 소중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냥 보면서 만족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뜨는 것도 계속 모아둘 것 같아요. <laughs> 모아뒀다가 뭐 어느 순간 현타가 오겠죠? 근데 아직까지 현타가 오진 않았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저는 막 재미로 뜨는 스타일 쪽에 속하는 <laughs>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어쨌든 틀려도 완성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요. 근데 이게 틀렸어도 완성을 했을 때 저는 좀 성취감이 올라가요. 그래가지고 좀 흐린 눈도 너무 잘하고 그냥 뭐 편물도 완성도가 높진 않은데 그냥 제가 즐겁게 뜨개를 하자 뭐 이런 스타일이에요. 저는 스트레스 받지 말고 즐겁게 뜨개를 하자 이런 스타일이어가지고요. 그냥 이렇게 앞으로도 쭉 그냥 즐겁게 뜨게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흐린 눈 하면서 <laughs> 그러다 보면 실력이 조금씩 늘지 않을까. 1년 때의 나랑 2년 차 뜨게 하는 나랑 3년 차의 나랑 조금 다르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뜨개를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단추는 계속 사모을 것 같아요. 사서 이렇게 세일할 때 조금 조금씩 모으는 취미가 <laughs> 생겨가지고요. 다람쥐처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것도 나중에 언젠가 너무 많아지면 뭐 나눔을 해도 되고 <laughs> 그래서 그냥 부담 갖지 않고 뭐 그냥 그게 제가 구매의 즐거움? <laughs> 근데 비싼 비용이 들지 않고 하는 구매의 즐거움이기 때문에 소소한 즐거움?
너무 그 단추 사는 게 너무 재밌고요. 뜨개도 실수를 해도 그냥 저는 그 성취감 때문에 더 성취감이 높기 때문에 그걸 완성했을 때 성취감이 높기 때문에 흐린 눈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흐린 눈이 안 되시는 분들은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시잖아요. 근데 저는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는 안 받아요. 그냥 성취감이 높았을 때의 기분이 더 좋아요. 그거를 위해서 그냥 완성을 하는 거거든요. 네. 그래가지고 그냥 저는 <laughs> 그냥 약간 대충대충 스타일이에요. <laughs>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즐거움을 찾아보려고 합니다. 제 손등에 이게 갑자기 이렇게 멍이 든 거예요. 이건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이래요. 그래가지고 이거 내가 어디 부딪힌 적도 없는데 왜 갑자기 이러지? 막 제가 이게 나이가 들면서 자꾸만 여기도 부딪히고 저기도 부딪히고 뭐 하는데 여긴 부딪힌 기억이 없거든요. 여기는 부딪히기가 쉽지가 않잖아요. 근데 왜 이렇게 된 건지를 모르겠어요. 뭐 뜨개를 이쪽 손을 많이 사용을 한 건 아니고 저는 양손으로 그냥 하거든요. 근데 왜 이렇게 된 거지? <laughs> 이거 원인을 알 수가 없습니다. 네. 그럼 오늘도 즐거운 뜨개 시간 되세요. 안녕.